좀 천천히 치면 이 정도고 잘 맞아갖고
네.
또 자꾸 채 앞부분에 맞네.
또 스핀하죠?
그래요? 괜찮아요. 쳐보세요. 초보자분이시니까. 네. 지금 스윙만 봐도 컨디션 좋은 날은 다 나, 잘 치신 거죠.
이 정도 치면
네. 혼자 해가지고. 그쵸. 근데 이렇게 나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아, 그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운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잘 맞는 거는 잘 맞은 건 보신 거죠. 그러니까 <laughs> 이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하여튼 오늘 스윙 보니까 한번 쳐보세요. 네. 네.
이것도 뒷땅 나네.
뒷땅도 많이 걸려가지고 운 좋게 잘 바뀌어가지고 왼쪽 간 거고요. 만약에 네. 그러니까 이렇게 타이밍 좋으면은 그쵸. 잘 이백 나가는데요. 보니까 힘도 안 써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예, 감기더라고요.
너무 또 다, 너무 또 감겨버리고.
그래서 이 손목 쓰
다섯 개만 쳐보시고요. 네.
대부분 이런 식으로 오비가 납니다. 이걸 안 하면
날 수도 있고. 네, 좀 이렇게 많이 슬라이스 좀 이렇게 약간 구질인데요.
예,
네, 타이밍, 네, 이게 잘못 걸리면 이게.
백 퍼센트 오비예요. <laughs>
네. 오케이, 마지막 하나. 그러니까 좀 이제 <laughs> 일관성이 좀 그렇잖아요. 잘 맞다가 또 좀 그냥 세게 치는 느낌 아니고 편하게 치는 느낌으로 그냥. 예, 세게 치는 느낌 아니잖아요. 그냥 보시면 어떻게 이렇게 툭 쳐도 나갈 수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백구십 나왔어요.
지금 영상 보시면은 그렇게 세게 치는 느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했는지.
백구십이요.
그냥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치는 방법도 있으니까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기가 막히네 이거.
네, 이번에는요 좀 자연스럽게 좀 몸을 다리 네, 힘 빼고 이렇게 좀 이렇게 가면은 편안하게 이렇게 칠 수 있거든요. 한번 나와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그냥 채 없이 해볼게요. 채 없이. 채 두고요.
예.
잠깐만. 오케이. 어드레스가 이제 더 좀 구부리고 이렇게 있다가 이게 잘 들어가. 그래야 이렇게 있다가 슉 들어갑니다. 오케이. 백스윙 해보세요. 백스윙 해보세요. 백스윙 할 때도 뭐 거기 서, 그렇죠.
아, 허리를 세우고 이렇게
허리 저기 좀 가요. 내리면 엎어 허리도 막 최대한 이거 이거 그렇죠.
이거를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이렇게.
그렇죠.
그래갖고 이렇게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머리만 처음 얼굴 그냥 여기, 여기 쳐다보고 가야죠.
라는 얘기신 거죠? 여기 보고
그렇죠. 보세요. 들어오기 걸죠. 들어.
예.
아까는 페이드였잖아요.
예.
거리도 더 나가고 그냥 키가 크셔가지고요.
되게, 되게 싫은데?
굉장히 장점이 많거든, 많거든요. 길잖아요, 몸이요. 그러니까 세게 안 쳐도 돼요. 쓱 가.
예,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또 떨어지니까. 이렇게 들었으니까 공, 공 보시고. 우와, 소리. 거리 보세요. 저기 저로 갔지만 캐리가 그냥 그러니까 찍어보 쳐다보세요. 그렇죠. 아, 거리가 다 해보세요. 해보세요. 그냥 딴 것도 할 필요 없어요. 코킹만 그냥 위아래로 그냥 공만 쬐만 보세요. 거리 보세요.
Good shot.
그러니까 아니 보세요. 폼 보세요. 폼 보세요. 폼 중요해요. 보세요.
어,
오, 위아래만 보고
Good shot.
괜찮아요.
오,
괜찮아요. 이렇게 나가야지. 스, 빼, 있다. 페이드. 어, 네. 그만큼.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쳐야지 좀 방향성도 들어 걸리고, 저기 보시면요.
네.
폼도 더, 여기 더 이뻐졌어요.
이뻐졌어.
그냥
좀 더 들고.
괜찮아요. 오, 이제 아니, 괜찮아요. 훌륭하십니다. 훌륭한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와, 진짜
어,
야.
아까 괜찮아요.
예, 예, 아니, 잘, 잘못 맞았는데도.
잘만 해도 똑바로 가죠.
예.
슬라이스 페이드 같은 거 아니다. 카트가 콕.
Good shot.
아, 진짜
야, 이거, 이게 맞는다고?
어, 오, 백, 어, 제일 많이 나갔어. 백팔십.
코킹만
야.
빗맞아도 보세요. 방향성.
그래도 백오십이야? top ball 났는데.
그러니까 잘못 맞이 그냥. 그렇죠. 너무 많이 나가네요, 거리가 이제.
됐다.
그러니까 이런 분이세요. 그러니까 뭐 그냥 와, 보세요.
와,
히, 히,
점점 올라가잖아요.
오,
힘이 아까 조링
Good shot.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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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그래도 이건 더 많이 갔어.
당겨져 봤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더 저로 치면 됩니다. 약간 소리가 그냥 우와 이렇게 좀 보세요.
네. 아, 절로.
이 캐리가 이 거리가 이제 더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들어오죠, 이제. 아까 슬라이스 났죠.
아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티를 또 올리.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절로 가도 머리 거리가 다시 많이 나왔죠.
응.
이제 훅 잡고 훅 버려야지 그냥 공 우와. 보세요. 방향 좋았고요.
어, 육십.
어, 점점 올라갑니다. 기울고 넓고 그냥 허.
와. 대박.
보세요. 지금 거리가 아니 저 육십오 넘었어요.
와, 육십오 넘었어.
육십오. 헛스윙. 오, 육십 보세요. 볼 스피드.
야, 최, 최대 비거리인데?
<laughs> 대박.
볼 스피드, 볼 스피드. 넓게 레디. 호, 그냥 육십, 헛스윙.
어, good shot.
아, 괜찮아, 괜찮아요. 좋아요.
괜찮아.
이번에도 약간 잘못 맞은 것 같아.
약간 좀 더 위로.
네.
완전 헛, 그냥 팔로 올리세요. 몸 쓰면 비가 떨어지니까.
오.
와, 오늘 볼 스피드 제일 많이 나왔어요.
이게
볼 스피드 제일 많이 나왔어요. 육십, 이제 비행기, 비행기. 와, 네.
육십육 나왔네? 아이고.
괜찮아요. 어, 그래도 방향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다시, 다시.
어, 이거 뽕샷 났는데도 거리가, 와.
그러니까요. 포기한 나오도 이렇게 나와. 네, 바깥쪽으로 그냥 팔로만.
Good shot.
제발.
육십칠 나왔어.
와, 뭐든지 혼자 잘해요.
네.
와, good shot.
아, 이번에 거는 더 잘 맞았다.
아, 대박.
괜찮아요.
야, 이게
아, 좀 소개 좀. 그리고 그냥 위로 팔로.
지금 티 높이가 뭐예요? 사십오예요?
오십.
오십?
오십, 오십.
아,
아, 저기에서 그냥 어, 이런 식으로 치니까 좀 더 올려놔요. 라인으로 그냥
예.
good shot.
와, 괜찮아요.
아, 참.
육십오 미터로는 안 떨어져. <laughs> 제대로만 맞으면.
어, 좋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치면 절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다시.
밀어보세요. 와, 이렇게 치는 겁니다. 이렇게 치는 건데 좀만 더 힘, 더 힘으로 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절로 밀어버려. 바깥에 진짜. 그렇죠. 이러니까 방향성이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죠. 훅 걸릴 상황, 훅을 방지하는 방법은 따로 없습니다. 그냥 밀어버려야 됩니다. 이거 그냥. 우와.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훅이 안 나죠.
예.
거리도 좀 나가고. 시원하게 밀어버리세요. 그냥. 괜찮아요. 방향성 좋았어요.
예, 예.
그리고 사실 키가 한 칸 더 높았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오히려.
잘 맞았다.
오, 잘하시네.
진짜 잘 맞았다.
이렇게 치면 돼요.
와, good shot.
Good shot.
아, 이게 몸을 조금 쓰면 살짝 밀리고.
아, 이거.
와.
와, 이렇게 쓰니까.
감는, 감는 맛이, 와.
자기는 지금 계속 쓸 때 발폭을 좁히는데 발
저로 쳐보세요. 저로. 위로, 저, 저로.
자꾸 저쪽으로
우와.
육십칠 나왔어.
어, 그쵸? 오.
잘 맞았다. 가볍게 잘 맞았다.
뭐야, 가볍게 친 거잖아요. 가볍게. 이만큼 쳐도 돼요. 너무 치면 안 돼요.
예, 예, 예.
너무, 너무 하는 대로 치면 됩니다. 오케이. 괜찮습니다. 방향이랑 너무
뭐, 이, 뭐 이 정도만 나가줘도 thank you. 진짜, 진짜 감사하죠.
이 정도 아니야? 오. 괜찮습니다.
어, 확실히 아까 처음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훨씬 낫지.
그렇죠. 그냥 손목으로만 때려요.
어, 진짜 툭 쳤는데.
손목으로만 치니까 툭 치는 거잖아요.
예.
뭐 팔, 어깨 쓰지 마세요. 어차피 써. 어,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뭐 그냥 아유.
이거 되게 좋은데?
<laughs> 와, 저로 갔지만 소리가, 소리가, 캐리가,
와, 진짜 잘 맞았다, 이번에. 오, 진짜.
캐리가 고개, 고개만. 오. 진짜 다른 부위 안 쓰고 그냥 편안하게 그 부위만 그냥 움직이고 내리면요.
어, 이게 훨씬 잘 맞네.
그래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너무 가까웠어요. 가까우면 안 돼요.
예.
그래서 가까우면 돼요.
아, 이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친 거 같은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손, 손 위주로만 움직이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몸이 열리면 안 되고요.
어, 잘못 맞았는데도. 네.
힘 빠져가지고 몸이 열리니까 그냥 손만 그냥 꼭 팔만 그냥 어깨만 그냥. 그렇죠. 이렇게만 치세요. 지금은 백 미터만 치세요. 똑같아요. <laughs> 백 미터 이렇게 나가니까 왜냐면 힘 빠질 때는 이렇게, 이렇게 치고 그냥 와, 오십 미터 쳤는데 이렇게 나가요?
어, 이 정도만 일관,
오십 미터 쳤는데 지금 느낌상 그냥 오십 미터잖아요. 근데 더 일관성 있잖아요, 지금요.
네. 아, 힘이 안 들어가니까 일관성이 훨씬 더 좋네요.
네, 당연히 힘이 있으면 그냥 여기서 그냥 좀 기울고요. 그냥 올리면 됩니다, 저로.
오늘 내려가자마자 모집해야 되겠다.
보세요. 세게 안 쳤는데 방향 너무 좋은데요?
자기야, 스크린 모이라래.
어? 에이.